우리 약간 무서워. 다 카메라 들고 있어서 <laughs> 진짜 좀 무서워. 아니 진짜 비 무슨 일이지?
앞이 안 보여.
윤지야 괜찮아?
그래, 이거 군대에서 먹는 거잖아.
어, 거꾸로야?
아니 아니 이거 화면만 이렇게 떠가지고.
다들 지금 하고 싶은 말만 해요. 아주 좋아.
그걸 왜 보여주는데?
야, 너 앞치마 하나 보여줘. <laughs>
<laughs> 아니지, 좋게 말해서 앞치마지.
야, 나 머리가 왜 이렇게 빨리 아 호로록 한 다음에 그걸로 닦으라고.
어, 잘라줄게.
아니 이거 손가락 같아.
어, 따뜻해.
어, 따뜻해서 좋더라.
맛있다. 이거 앞에 상당히 부드럽다.
부드럽다.
그 천장 안 까질 것 같아.
어. 근데 이 꿀은 어떻게 먹는 거야?
음. 그니까 잘라 먹는 건가?
올려 먹나?
그런가 봐.
아이스크림이 신기하다.
양념도.
어, 뭔가 바닐라 아닐 것 같아.
음.
먹어볼까요?
음, 꿀맛이 막 별로 안 강해 생각보다.
응.
아니, 이게 뭐야?
두부, 두부가?
두분섬?
두부?
두부맛? 너는 고육속의 외치마니? 아이스크림 신기하다. 아쉽다.
음, 꿀 맛있어.
<laughs>
이렇게 빨리 끝나버릴 일이야?
이거 한 조각씩 먹는 거야?
나는 한 조각 먹었어.
나랑 잘 먹었다.
아, 그래? 이거 올려 먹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그 어디지? 그 남산? 남산 남산만 지나가는
아,
음. 음. 은행이랑 올리브영이랑 마트 다녀올 거예요.
카드를 받아들.
어, 진짜 너무 덥다.
청취자 여러분, 쇼미더 퀴즈 드리겠습니다. 대선 주자로 거론되는 최재형 씨가 오늘 이.
오징어채랑 고추조림. 후식도 있어, 블루베리. 아, 진짜. 이거,
제 쌈장입니다.
아, 이게 밥통이고 이게 지금 반찬통.
음, 눅눅해.
음.
그럼 어쨌든 걔네는 다 베이스가 닭이야?
응, 닭가슴살.
닭가슴살 진짜 안 질리거든.
응. 그래, 왜 놀려? 얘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야! 먹었어, 내가 먹을래? 아니? 음, 오늘 도시락 아주 마음에 든다. 돈까스 아주 잘 싸왔어. 응. 근데 에어프라이가 없지 않았어. 버리지? 걔네들 유행어지, 어. 맞아. 근데 난 이게 유행에서 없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안 없어질 것 같아. 너무 좋아.
나 비빔면에 삼겹살 구워 먹고 있어.
와우, 좋은데?
응.
이모 약간 좀 똑똑하신, 똑똑한. 약간 사람 엄청 많아.
그니까.
먹어보겠습니다.
한사랑 산악회 아니냐고. <laughs> 열정, 열정. <laughs> 으악! 어디 갔어? 으악! <laughs>
이거 두 개 줄까? 아이고, 못 살아.
아, 먼지. 아빠 그거 엄청 많이 빠지는데.
파란 이놈.
그래.
으! 죽었어? 엄마! 아!
왜 저래?
오, 미쳤나봐, 쟤.
망한.
어디 갔어? 이, 이, 여기 어디 있어? 그 유모차 있는 그 쪽. <laughs> 너?
어, 여기.
어?
어디?
뭐네 뭐네 뭐네.
끝이다.
아, 진짜 커!
아,
으아!
이게 뭐야?
가루에 가루.
아, 이거 이것도 버리고.
아, 내가 저 닦을게. 닦.
아니 아니 물티슈 물티슈 이걸 가지고.
왜? 재현.
에이, 할머니 다 했지 이제? 다 했다요. 언니 세수하고. 음.
저거 봐.
이거 넣을 거예요? 이거는 할, 이거 할머니 입, 입을 거예요?
빨래통에 넣을 거야?
이건 할머니 입을 거예요.
온이 빨래통에 들어갈까?
발 닦아주세요. <laughs> 아, 차가워.
얘 졸려 지금 엄청. 으, 으, 으.
이거.
약간 프란치스코 같다. 오늘은 유부를 만들어 갈 거예요. 근데 밥이 없음. 그냥 이거 가져갈게요. 얘는 내일 먹는 걸로. 오늘도 이렇게 오징어채랑 계란 이불 덮어줬고 이거 컵누들 챙겨갈 거예요.
퇴근.
전 뚱뚱 빨대가 좋아요.
<laughs> 빨대 두 개씩 먹어. 돼지야. <laughs>
나 전주 때랑 옷 똑같아.
아, 그래?
연벌 심사.
<laughs> 오늘 우리 집에서 자는 민경씨.
매리다 볼 거예요. 저 저번에 전화 한번 드렸었는데.
재현! 이렇게 여자 넷이 먹는 거 뭔가 신기하다.
어, 이리 와. 할머니한테 와. 어. 이렇게. 아, 이뻐, 이거. 아, 시원하다. 어, 아, 어야. 어, 덮어줘. 어, 덮어줘. 자, 자, 이렇게 덮어. 아, 좋아. 아, 아, 어고, 어, 온이가 없네.
응? 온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온이가?
온이, 온이 어디 갔지?
아,
아.
온이 눈 어디 있지, 온이 눈? 아, 알겠대.
<laughs>
아. <laughs> 응?
어? 온이 약간 한복 입은 것 같아.
음. 어, 또 해줄까? 덮어요. 쉬어. 아, 예쁘다. 어, 눈 누가 이렇게 해서. 자, 자, 또, 우차. 아, 엄청 조심조심스러워. 오!
호레홀리나 빵.
서. 이구. 나 기름 안 먹어봤지?
먹어봤죠? 왜 안 먹어봐요?
언제 먹어봤어?
진짜 웃기다. 짱 커.
그냥 소금 갖고 와.
이거 오일 맛있던데?
엄청 맛있지? 맛있던 데가 아니라,
음, 오일에 이런 향이 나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지? 빵 기니? 아, 너 지금 찍는 거니?
응. 괜찮아요. 안 나와요. 소금 하면은 약간 짭조름하니 맛있는 건가?
소금 넣어서 먹지, 보통.
진짜 맛있어.
야, 너 어디 있니? 나 좀 쓰자.
저기 안에 저한테 딱 걸렸어요. 아니.
음, 음. 아니, 만두보다 입이 더 커.
그래 좋아가지고 만두가 입이 작은 걸
그러니까, 오, 아니, 그러니까 오빠랑 나랑 입을 너무 많이 벌려. 그지?
나 묻는 거 안 좋아해.
아니. 진짜 윤성과 성은 양 같지 않은데, 그지?
조그만 사람이 어, 했는데 문이 열리니까 어떤 얼굴에다 침을 뱉었어.
도발한 거지.
그리고 또 안 가다가 그냥 문 연 거야. 관리한 거지.
저 요리 잘하죠? 이거 요리 맞아? <laughs> 조리하기 싫었다면서 무슨 요리야?
저 조합 잘하죠. 얘는 원래 약간
그래서 여기만 지금 묻었잖아. 근데 그거 거기다가 좀 미니 프레츠를 만드는 성희 오빠. 삼십삼 년 만에 찾은 적성. <laughs> 진짜 so かわいい다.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무슨 모형? 미니어처?
음, 너도 프레첼 맛이다.
그치?
음. 평가 부탁해요. 우리 단톡방에 자랑해. 아, 왜? 내가 자랑하겠어. 지금 약속을 가고 있는데 비가 미쳤어요. 완전 다 젖었어. 어쨌거나 갑니다.
이게 우리 시킨 거야?
어, <laughs> 브란다드. 야야, 브란다드.
고급져가지고 이름을 모르겠어.
<laughs>
응, 맞다. 어떻게 지냈어? 나? 나 계속 인턴. 그거 할 때 쓰는 프로그램? 그거 하는 거. 그럼 너 진짜 실제로 영업한 적 있어? 응. 연습만 하다 쳤는데. 아, 데리고 나간 적은 있어, 미팅을.
알겠습니다. 수카 파스타 준비해드릴게요. 네, 수카 파스, 파스타는 위에 있는 고등어를 같이 으깨갖고 버무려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저기 뭐지? 마누 마누 테이블? 그거 진짜 맛있대. 맞아.
지훈이는 어때?
나 아직 비대면으로 연수하고.
아니 거의 얘 나한테 그 입력하듯이 배고파. <laughs> 저 메뉴 다.
아니 너네가 찍어야겠다. 뒷모습이랑.
아, 야, 좋았어요. 야, 한 번이 예림이고 한 번이 지윤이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힘이 없어. 고마워 얘들아.
지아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잘 본다.
포항 잘 가고.
야.
근데 맞아. 나도 그래.
제주도 가서도 원래 엄마랑 여기까지 올라가서 저걸 보기로 했는데.
Yeah, we should take it slow, just like day by day, like day by day. I'm all up in the clouds when it's pouring rain. Ain't ever coming down unless you call my name. Yeah, we should take it slow, just like day by day, like day by day.
I'm all up in the clouds when it's pouring rain. Ain't ever coming down unless you call my name. Yeah, we should take it slow, just like day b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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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day by day.